장제수.
네? 저 죽은 건가요?
잠깐만, 내가 왜 죽었지?
피고에게 화탄형 350년을 선고한다.
장제수, 장제수, 장제수.
네? 저 죽은 건가요?
2018년 9월 14일 옥상에서 떨어져 사망. 저와 함께 가주시죠.
네? 저 아직 13살이에요. 저 아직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된다고요.
45년 만에 나온 꼴통이에요, 꼴통. 부터는 우 변호사가 같이 가줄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아, 깜짝이야! 여기 왜 지옥이라면서 학교야?
아, 올해 컨셉이래요. 빨리 와요. 시간이 없습니다.
어? 아니, 무슨... 어? 너 방위사 아니야?
해당자님께서는 거짓말이 아닌 말실수로 혀를 뽑아버리니 조심하시고요.
피고 장재수는 시험기간에 컨닝페이퍼를 만들고 그것을 몰래 보기 위해 선생님께 거짓말을 하였고 작년 7월 시험을 봤을 때 64점을 맞았지만.
64점이 아닌 65점.
자자, 어쨌든 피고는 부모님께 100점이라고 거짓말을 한 후에 부모님을 속여서 칭찬과 용돈 10,000원을 개이득했습니다. 이렇게 부모님을 속이고 용돈 10,000원을 개이득한 피고의 혓바닥을 뽑아버려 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그럼 피고의 혓바닥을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태산대왕님.
피고는 작년 5월 시험을 봤을 때 50점을 맞았었는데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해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지금도 가까스로 얻은 소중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마저 잃기 싫었던 피고는 시험을 잘 보기 위해 노력을 하였지만 현재 피고의 상태로는 어쩔 수 없는 나머지 그만 컨닝페이퍼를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시험 점수 하나로 피고를 놀린 피고의 못된 친구들로 인해 생긴 일입니다.
그 이승을 왕따로 만든 사람들은 혀를 뽑아야 되는데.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태산대왕님. 피고는!
자, 조용히 하세요. 피고는 피지 못할 사청으로 거짓말을 했으므로 무죄입니다.
여기 또 어딥니까?
천류지옥입니다. 염라대왕님께서 심판하시는 곳이죠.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들어오시죠.
장재수는 시험 점수를 항상 50점 이하로 받았지만 그 용돈 10,000원 때문에 이성을 잃고 부모님께 100점을 받았다고 항상 거짓말을 하여 그렇게 10,000원을 받았습니다. 그 거짓말로 인해 피고는 용돈 15만 원을 개이득하였고 단 한 번도 실제 시험 점수를 그대로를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군. 피고는 이렇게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으나 피고는 이 감옥에서 이승에 살았던 13년을 갇혀 있도록 하겠다.
잠깐만요!
하지만 피고의 부모는 맞벌이로 피고의 얼굴을 거의 못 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대화도 별로 없었지요. 피고는 안 그래도 바쁘시고 힘든 부모님께 시험을 망쳤다는 이야기보다 100점을 맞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것이 더 부모님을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였던 피고는 그만 거짓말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피고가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기보단 피고에게 관심을 쏟지 못한 부모가 어린 피고의 마음을 상처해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잘못도 적지 않으니 자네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여기가 마지막 지옥이죠?
마지막이 살인지옥이라면 화재하기는 그렇네요. 갑시다.
피고 장재수는 컨닝페이퍼를 옥상에다가 매달아 자기 자신을 죽음에 이르게 하였으며 떨어지면서 지나가던 아무 죄 없는 사람을 깔고 앉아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피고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피해를 입게 만든 피고를 살인미수죄로 활활 끓는 지옥 불구덩이에 집어넣는 화탄형 300년을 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300년이요?
잠시만요, 변성대왕님.
피고도 컨닝페이퍼로 인한 피해자입니다. 잠깐 몇 문제만 보려고 컨닝페이퍼를 설치하였지만.
그럼 애초에 컨닝페이퍼를 하지 말았어야지. 그리고 컨닝페이퍼를 하기로 결심한 것도 본인이잖아. 친구, 그들이 놀렸다는 이유로 시험 부정 행위를 했다는 것은 말도 안 돼. 따라서 그것은 피고의 의지 부족이다. 그러므로 피고에게 화탄형 350년을 선고하겠다.
다 더 늘어났잖아!
하지만 피고의 부모는 맞벌이로 피고의 얼굴을
64점이 아닌 65점. 여기가 마지막 지옥이죠?
마지막이 살인지옥이라면 환생. 야, 너 어디 쳐다보니?
여기가 마지막 지옥이죠? 어? 아니 이곳은?